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지금부터 영화 하이재킹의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잠시 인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재킹 연출한 김성환입니다. 네, 어, 이렇게 또 많은 관객분들을 만나 뵈서 너무 반갑고요. 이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네, 멋진 배우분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옥순 역을 맡았던 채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첫 개봉하고 무대 인사를 보는데 이렇게 관들이 꽉꽉 채워져 있는 거 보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이랑도 한 번 더 봐주시고요. 재밌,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대역 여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박수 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선택해주신 여러분에게 너무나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직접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네, 좋네요. 네, 남은 금요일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또 앞으로 올 주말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창배 연기한 문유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영화 재밌으셨다면 주변에 많이 많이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으실게요. 자리에 앉으세요.
예, 안녕하세요. 태인 역할을 맡은 하정우입니다.
네네, 전달, 전달해, 안, 그 시간 때문에 안, 자리로 앉으세요.
반갑습니다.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자리로 앉으세요.
아, 영화 보신 거죠?
네, 그럼 자리로 앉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첫날부터 어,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영화가 마음에 드셨다면 어, 동네 분들에게 추천도 좀 해주시고요. 어, 또 친한 친지, 친구, 뭐 가족분들에게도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불타는 금요일 뜨겁게 보내시고 어, 클럽도 잘 다녀오시고 예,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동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laughs> 에, 진짜 좋아서 치는 거지? 네. 고맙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어, 영화 보셨다시피 영화 되게 담백하고 어, 잘 만들었죠.
대답이 왜 그래요, 이게. 어, 정말 조심스럽게 만들었어요, 이 영화를. 영화 물론 재밌게 만들어야겠죠. 근데 더 중요했던 거는 실제 칠십일 년도에 보시다시피 자료화면 나가죠, 마지막에. 실제 있었던 이야기를 지금 오십 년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진행형인 우리 한반도 이야기를 모든, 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연-, 이 사건을 아시는 분들, 기성세대 또 모르는 젊은 분들한테 이 이야기를 정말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든지 십이 세 관람가로 만들었어요. 온 가족이 볼 수 있는 영화로서 브이아이피 사회 때 제 두 딸도 와서 보고 갔죠. 네, 그때 살아보지 않은 두 딸이, 어, 진구 죽을 때하고 정우 죽을 때 속이 시원해서 눈물이 났다고. 어, 정말 그 장면을 보고 이 사건을 모르는 친구들도 아직도 아, 이런 아픈 사연들이 있구나를 보고 둘 다 눈물을 흘렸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만큼 왜 또 조심스러웠냐면 실제로, 어, 수빈 양이 맡았던 그 승무원분이 그 사건 이후로 미국으로 이민을 진짜로 가버리셨어요. 그래서 오십 몇 년 만에 브이아이피 시사회 때 삼 일 전에 직접 오셨어요. 그래서 영화를 같이 보셨죠. 예, 정말 놀라셨다고. 그만큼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으니까요. 재미있으면은 내일 어차피 또 날도 덥고 뭐 비도 오고 그런다니까 어디 가지 마시고 한 번 더, 예, 한 번 더 자신 있게 영화 한번 주변 분들, 애인을 바꾸든 가족을 바꾸든 해서 내일 한 번 더, 어, 입소문을 좀 많이 내주셔서, 어, 실제 있었던 사건을 보고 한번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영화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고맙습니다.
네, 어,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 위해서 저희 배우분들과 감독님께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포스터, 사인이 담긴 포스터인데요. 손 들고 요청해 주시면 어, 한 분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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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님.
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어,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네이버 평점, 실관람객 후기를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정말 재밌게 보셨다면 아, 포디엑스로 한 번 더 보시면 더 재밌습니다. 네, 저희 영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인사.